전교인 성경 읽기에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레미야애가 개관을 시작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명칭은 본서의 히브리어 첫 단어인 에카라는 단어를 따서 붙였습니다. 이 단어는 슬프다, 어찌할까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앗수르의 강력한 왕 아슈르 바니팔 사후에 급속도로 부상한 바벨론은 마침내 앗수르를 점령하고 이어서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까지 패퇴시킴으로써 중근동의 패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유다 왕들은 이런 국제정세를 읽지 못하고 바벨론을 배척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의 삼 차에 걸친 유다 침공으로 예루살렘 성은 결국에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혼란한 시기였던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생생한 묘사를 볼 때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 함락 직후에 기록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깊은 슬픔과 애통함을 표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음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또 멸망이 죄악 때문임을 깨닫고 백성들이 회개하게 하기 위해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될 수 있다라는 새 소망을 심어주기 위해 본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술적이며 문학적인 구성과 기교면에서 다른 어떤 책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책입니다. 모두 다섯 편의 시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 장이 동일하게 이십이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복에 대한 소망을 기록한 삼 장만이 이십이 절의 세 배인 육십육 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력으로 아브월 구일에 예루살렘 성전 파괴를 애도하는 절기를 지내는데 그때 그들은 금식하면서 애가를 읽습니다. 또 어떤 유대인들은 금요일마다 애가를 읽기도 합니다. 그들은 애가를 읽으면서 자신의 죄를 돌아보았을 것입니다. 동시에 죄를 회개하면 인자와 긍휼이 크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고 돌아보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회복의 꿈을 꾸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시면서 나의 죄, 또 이 나라 이 민족의 죄악을 회개하고 통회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정한 회복의 은혜를 모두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